오늘 이사야서 삼십칠 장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옵니다. 일 절에 보니까 히스기야 왕이 듣고 이렇게 시작하죠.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동원해서 유다에 있는 모든 성읍들을 취하고 이제 마지막 유다의 수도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항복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모욕과 수치스러운 말로 히스기야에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말을 듣고 앞에 삼십육 장에 나오죠. 너희 하나님 믿어서 잘 된 게 뭐냐? 유다 왕 히스기야야, 내 말을 믿지 말고 힘 있는 앗수르 왕에게 항복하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런 온갖 조롱의 말을 들었을 때 히스기야 왕의 반응은 바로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참회하는 모습으로 여호와의 전으로 갖고라고 말합니다. 히스기야가 취한 태도예요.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히스기야 왕의 생각 속에는 이 앗수르 왕의 싸움, 이것은 힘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에 있다라고 그렇게 어, 믿음의 문제로 보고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진실하게 구합니다. 지금 히스기야의 상황은 십팔만 오천이라는 엄청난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국가적인 위기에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그 전에 달려나와서 도움을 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지도자가 취해야 될 그런 태도, 또 모습, 우리 리더들이 해야 할 바른 태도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에게 바로 기도를 부탁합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일하실지 듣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 속에서 또 말씀을 통해서 답을 주시고 믿음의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십니다.
우리 같으면 이런 정말 위기의 상황, 어려움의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조롱하고 무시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고 요동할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엎드립니까? 아니면 나의 생각으로 도움을 찾고 답을 찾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합니다. 또 우리를 가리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무장되어 있다면 이런 상황에 있을 때 또 세상 사람들의 마음에, 말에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첫 번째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두려워 말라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두려워서 떨고 있어요. 많은 군대들이 성을 에워싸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 똑같은 말씀이 열왕기하 십구 장 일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 보면 이 말씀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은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역대하 삼십이 장 칠 절에 보면 히스기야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이렇게 백성들에게 어, 말씀을 줍니다. 그럴 때 백성들은 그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벗어나서 평안을 찾고 안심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산헤립이 죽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언의 말씀을 주시죠. 이것은 마지막에 보면 그 아들들에 의해서 어, 죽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영의 영을 통해서 이 산헤립에게 말이 들어가는데 실제로 바벨론 구스왕 디르하가가 침략함으로 산헤립은 자기 군대를 돌려서 앗수르를 지키기 위해서 회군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 정말 진실하게 도움을 요청한 것, 그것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옵니다. 여느 날과 다름없이 하나님 앞에 나왔지만 오늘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음성을 듣고 응답받은 것과 같은 그런 은혜와 응답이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또 두 번째 큰 도전이 있지요. 산헤립이 이번에는 친서로 편지를 써가지고 히스기야에게 항복을 강요합니다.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하나님은 너희를 구원해 줄 수 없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마라. 앗수르가 지금까지 무찌른 신이 얼마나 많은가 생각해보라. 또 편지를 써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히스기야 왕을 두렵게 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포기하지 않죠. 원수는 쉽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두려움과 불신을 집어넣습니다. 히스기야는 이 협박의 편지를 받고 어떻게 합니까? 또 성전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그대로 제단에 펼쳐놓고 기도합니다. 내 사정을 모두 소상히 아뢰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당하는 위협과 또 마음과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그대로 아뢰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서 이십 절 기도하죠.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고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떻게 기도합니까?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하는 모습이 나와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나의 상황과 또 내 마음의 소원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소상히 아뢰입니다. 내가 당하는 모욕, 조롱하는 소리, 그것을 하나님 앞에 다 아뢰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는데 히스기야 네 기도를 다 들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쉬운 성경에 보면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다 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멸시받고 조롱하는 것을 보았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승리의 응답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남는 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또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는 남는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남는 자가 있다. 그것은 떨어진 자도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고 또 엎드리는 남는 자가 있습니다. 그 어려운 중에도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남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남는 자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제목들, 그것이 무엇일까요? 자녀를 위한 기도들, 또 가정을 위한 기도들, 일터를 위한 기도들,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모든 어려움들, 또 위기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고 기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남는 자로 세우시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열심이라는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고난이, 위기가, 어려움이 하나님의 일하심이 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깨어서 하나님 앞에 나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남는 자로 또 믿음 지키는 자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일이 일어나죠. 하나님께서 손을 대시니까 하룻밤 사이에 십팔만 오천이라는 군대가 전멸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앞에 주셨던 말씀처럼 전쟁으로 지금 상황은 십팔만 오천이라는 엄청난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으면서 위협을 감하고 조롱하고 협박을 하는 편지를 주면서 있는 상황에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의 손으로 역사하니까 그 군대가 어떻게 됩니까? 다 전멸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주의 사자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죠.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페스트라는 질병을 보내서 그랬다는 사람도 있고, 학자들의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은 우리의 믿음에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손길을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방법보다도 환경보다도 또 문제보다도 하나님이 더 크시고 위대하심을 우리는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산헤립은 니느웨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 자기의 우상에게 경배할 때 아들들의 칼에 죽임을 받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처음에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는 삼 절에 보니까 뭐라 합니까? 능욕이고 수치의 날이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의 상황을 해산을 해야 되는데 아이를 낳지 못하는 산모의 모습을 통해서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지를 어, 그렇게 나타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니까 그 상황이 역전되어져서 유다가 만난 환난과 책벌과 그 능욕의 날이 평화와 승리의 날로, 감사의 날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문제와 상관없이 평안을 얻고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또 말씀을 통해서 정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지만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더 크게 바라보는 이 귀한 하루 또 새벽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